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요즘 신축 아파트들 대부분이 분양가 산정에 목숨을 걸고 있죠. 이유는 공식적으로 분양가 상한제가 해제가 됐기 때문입니다. 분양가 면에서 수익률을 조금이라도 더 확보하기 위해서 필사의 펌프질을 쉴 사이 없이 하고 있죠. 그래서 민간 분양은 거의 넘사벽 수준으로 가격대를 올리고 있는데요. 2023년 2월 말 기준으로 서울 분양단지는 평균적으로 평당 3,044만원, 5,800원으로 이젠 3천만원대를 훌쩍 넘어서게 됐습니다. 전월 대비 0.6% 정도 내린 가격이라 하지만 이건 그냥 지표상으로만 의미가 있지 체감적으로는 전혀 동의가 안 되는 수치죠. 이렇게 건설사는 수익률에 사활을 걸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뭔가 가격 조정의 호재가 조금이라도 생기게 되면 무조건 직진입니다. 왜냐? 규제 해제가 본격적으로 되면서 아무리 1차 청약의 부진을 떠안는다 해도 이후 전국 단위의 무순위에서는 당연히 다주택자들 수요가 붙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 잔여 물량이 악성 미분양으로 추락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막판 비상을 하게 된다는 거죠. 얘네들이 효자 노릇을 하는 겁니다. 최고가로 가격을 내놨는데도 이게 마지막에 가서 소화가 되네. 팔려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니 초장에 눈치 보다가 가격을 확 낮추고 들어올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강남 2에 분양한 단지 중에 가장 높은 가격대를 내놓은 곳이 바로 마포더클래시였는데 국평 14억의 존재감이 우락부락했던 곳이죠. 엊그제 깨끗하게 거의 잔여 물량 완결을 지었다고 하네요. 당초 53가구 모집에 1028명이 지원을 해서 84제곱 14억이라는 고분양가를 무색하게 할 정도의 호응을 얻었지만 결국 막판 계약에 제동이 걸려서 무순위로 나오게 됐죠. 27가구 채당 14억에 달하고 게다가 후분양이라서 자금 조달이 만만치 않을 물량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거의 소진이 다 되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일단 집값 하락세가 서서히 브레이크를 밟고 뚜렷한 낙폭을 기록하던 궤적이 변하기 시작하면서 마포더클래시 잔여 물량을 잡으려는 수요가 늘어나게 된 것으로 보이고요. 결국 호재를 물고 있는 서울 분양단지는 누군가가 낚아채 간다는 썰이 정설이 되어가고 있는 요즘입니다. 그래서 분양가는 오늘보다 내일이 더 비싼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고요. 이런 이유 때문에 분양가 상한제가 끝까지 생존해 있는 곳은 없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근데 끝까지 반딧불을 희미하게 켜고 살아있는 곳이 있죠. 바로 대규모 공공택지지구에서 나오는 분양입니다. 바로 다음 달에 분양에 들어가게 되죠. 이것은 단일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무려 1500세대에 이르는 공급 물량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확실한 일타건설사가 시공을 맡아서 중심을 잡고 있고요.
DLENC 이편한세상 브랜드입니다. 무엇보다도 주변 집값이 떨어져 나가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분양가 면에서는 상당한 매력이 있는 곳이라 할 수 있겠고요. 3억이라는 건 무시 못하는 가격대 아닙니까? 그리고 신규 택지지구에 들어서는 아파트들 중에 확실히 에이스다운 면모를 가진 입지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중요하죠. 자칫 신규 택지 신축 아파트라도 어설픈 입지라면 그냥 영원히 골로 갈 수 있는 겁니다. 이번에 분양에 나섰던 검단 금강 펜테리움 3차 어제 1순위 접수를 받았었는데요. 803세대 모집에 1699명이 지원을 했습니다. 1순위 마감에는 이르지 못한 성적을 냈지만 그렇게 참담한 결과는 아닌 것으로 보이고요. 초역세권이 아니라는 점이 못내 아쉬운 점이라서 그렇지 그렇게 떨어지는 입지는 아니거든요. 그래도 의미 있는 성적을 낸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도 분양가가 9평 4억대로 나름 저렴한 편이었습니다. 이편한세상은 공공, 민간 분양이 섞여 있어서 분양가는 금강 펜테리움보다 더 저렴할 겁니다. 여기는 지금 청약시장에서 검단 기피 현상이 너무나 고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더욱더 하락 지점에 진입할 수 있는 틈새가 벌어져 있는 상황이죠. 이제 금리 동결 시작되고 금리 부분이 하향 조정되면 분위기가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곳입니다. 그만큼 하락세를 극복한 이후의 입지가 기대가 되는 곳이죠. 왜냐? 일단 초역세권 아파트이기 때문입니다. 금강 펜테리움과는 확실히 다른 면모의 역세 환경 가지고 있다는 얘기고요. 신설역 호재가 가까워질수록 검단이 서울과의 무시 못하는 접근성이 송도와 청라와는 달라서 대장단지들이 다시 살아날 가능성 충분히 있죠. 일단 검단은 부동산 하락장이 끝난 이후에 역세권 대장단지들은 그래도 마지막 불씨라는 게 있는 곳들이죠. 그리고 검단에서의 청약, 작년 상반기까지는 저가점자들은 명함도 못 내밀 정도였죠. 그러나 이젠 청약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가점 컷이 상당히 낮아졌고요. 추첨제도 8호 이하에서는 60%, 8호 이상에서는 100%입니다. 경쟁률은 절반 정도 줄었고요. 금강 펜테리움을 보더라도 한눈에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편한세상 웰카운티 같은 경우는 초역세 단지라서 나름 뜨거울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공급 규모 어떻게 될까요? 전체 1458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몽땅 일반 분양분입니다. 8호제곱 이하는 공공분양, 8호제곱 이상은 민간분양, 두 갈래로 나뉘어져서 공급을 하게 되겠습니다. 평형 스타일은 59제곱, 74제곱, 84제곱, 99제곱으로 구성이 될 듯해 보이고요. 교통환경은 김포, 풍무동과 경계를 이룰 정도로 입지는 좋은 편. 가장 결정적인 호재는 바로 단지 앞에 생기는 인천 지하철 1호선 신설역이 아주 가까운 편이죠. 도보로 5분이면 충분히 도착 가능한 초역세권 아파트 단지입니다. 옆에 있는 호금과 동반성장이 가능한 대장단지 각이라 보면 되겠고요. 특히 신설역 주변으로 상권이 촘촘하게 형성이 될 예정입니다. 검단의 랜드마크라 할 수 있는 넥스트 컴플렉스 상권도 들어설 예정이고요. 극적인 상권 환경의 변화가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결정적인 도로망이 열리게 되죠. 바로 원당 태리간 광역도로.
이 도로가 주목을 받는 이유는 바로 올림픽대로와 직결이 된다는 점이죠. 단지 바로 옆으로 도로가 생기게 되는데요. 아마 서울 접근성이 제일 좋은 단지가 될 듯 보입니다. 주변 학군을 보면 바로 단지 위쪽으로 초, 중, 고등학교가 자리 잡게 됩니다. 여기는 민간 참여, 공공분양 형식으로 청약이 진행되기 때문에 기존 민영 아파트보단 저렴한 분양가 기대해 볼 수 있고요. 59제곱 3억대 후반, 84제곱 4억대 중후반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겠네요. 서울 수도권 분양가가 날로 날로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선 그래도 저렴하게 진입을 고민해 볼 수 있는 충분한 대안이 될 수 있는 곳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향후 신설역 개통 시점까지도 버틸 수 있는 호재가 있기도 하고요. 게다가 금리 동결 혹은 인하라는 피봇이 전향적으로 진행이 되면 다시 부동산 분위기는 어떻게 달라질지 미지수입니다. 그러니 다음 달 분양을 앞둔 여기는 검단 다른 분양단지는 다 제쳐두고라도 확실히 짚어놓고 가셔야 한다는 거죠. 청약 자격, 여기는 비규제 지역으로 해제가 됐죠. 세대 구성원도 청약 가능하겠고요. 인천 50%, 서울 수도권 50% 당첨 비율, 민간 분양, 공공분양, 혼합 청약입니다. 분양 일정은 4월에 청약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올해가 이곳의 시세를 가늠해 볼 수 있는 가장 결정적인 시기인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대외 여건의 변화에 따라서 기존 낙폭이 상당히 컸던 지역이 어느 정도 선에서 분양 분위기가 형성이 될지 새로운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일단 저점을 생각하신다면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분양단지일 수 있겠습니다. 신중하게 판단하셔서 결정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